아유, 발이 큰데? 어? 괜찮아? 예전? 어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야.
아야.
이제 벗으시지?
이제 벗지?
No, no.
웃겨.
예, 예준, 어, 예, 야, 예준 네가 먹었어? 키위 조금?
네, 네, 제가 먹었어요.
아, 예준 키위 안 먹어요 더? 네. 그럼 아버지가 먹어.
키위 먹어, 키위. 아, 예, 양치하자, 양치.
아기.
치카치카 보여주세요.
아이고, 맛있겠다. 치카. 아니, 지가 어떻게 해, 저거.
자기가 해. 그래도 조금 그런 다음에 내가.
이래, 이래, 이래. 아유.
예준 치카치카 잘하잖아. 왜 안 해?
예.
일로 와봐봐.
해봐.
어, 잠깐만. 키위 씨가 보이는데?
아유, 저, 아유.
어, 맞아.
아이고,
키위 씨 있네.
No, no.
아이고, 아이고, 키위 씨가 보인다.
키위씨, 아유, 키위씨. 키위씨.
<laughs>
어? 예준아, 키위씨.
예준아, 키위 씨가 보인다.